이제 마지막 경주로 가겠습니다. 10경주에요. 2000m 2등급 경주 7마리가 나옵니다. 자, 이번 경주도 앞서 9경주하고는 좀 비슷한 구도긴 한데요. 이거는 한 마리가 더 보이는 경주라서 승부로 잡지는 못했어요. 배당도 너무 없고요. 일단 1번 뿌듯 팔릴 거고요. 5번 퓨리어스 파크 팔릴 거고 7번 미라클이지 팔릴 거예요. 뿌듯은 승군전이지만 <clears throat> 최근 기세가 너무 무섭고, 그 다음에 5번 퓨리어스 파크, 7번 미라클이지, 지난번에 2등 3등 서로 나눠 가졌던 말. 미라클이지가 반마신 이겼는데 그 대신 이번에 0.5km 더 달았습니다. 이 두 마리의 싸움도 굉장히 좀 흥미진진할 것으로 보이는 경주예요. 결론적으로는 세 마리면 끝나는 경주로 봐요. 다른 말들이 쉽게 도전할 수 있는 경주는 아니다라고 보겠습니다. 강군대에서 변화를 좀 기대하는 와일드버닝도 편성을 좀 세게 만났다라는 느낌이라 다음번에 기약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. 1번, 5번, 7번 안에서 끝나요. 자, 뭐 놓고 때리느냐가 문제인 건데 상승세를 생각한다면 1번 뿌듯을 놓고 때리는 게 맞아요. 하지만 그동안 뛰어왔던 상대들을 본다면 5번, 7번, 1번 뿌듯에는 전혀 밀리지 않습니다. 아직까지 최종적인 결정은 못 짓고 있는 상태예요. 그래도 상승세, 그리고 제가 또 워낙에 좀 애착을 가지고 있는 말이 뿌듯이라서 뿌듯이 좀 이겨주기를 바라는 정도는 분명하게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1번 뿌듯의 선전을 우선적으로 기대하는 경주가 될 것 같다 말씀드리겠고요. 현장에서 상황 보고요. 뭐 5를 놓고 하든 7을 놓고 하든 1을 놓고 하든 결정은 한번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경주인 건 맞아요. 여하튼 세 마리 안에서는 안정감 있게 끝난다라는 분명한 판단을 하고 있는 경주인 만큼 다른 쪽으로 무리는 하지 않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10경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